그 씨포, 씨포 붙여놨어요. 이번님 도망가야 돼.
아, 안 돼!
이번님 도망가세요. 씨포라니까?
오!
이거 필이야, 필.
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
여기서 꼈어요.
어, 정, 정지가 안 돼.
나이스.
아, 나만 내가 이 번이었구나. 아.
<laughs> 이번이 뒤질 뻔했어. 씨포 붙였는데.
아이, 맛있다.
예? 뭐, 뭐가 맛있어요?
에? 아, 님들 싸우는 동안 죽였어요.
오, 라스트. 여기 스르륵 있어요. 스르륵 있어요. 보정기하고.
오호.
일 번님이 드시죠? 제가 먹어요?
아, 스르륵 먹었어요. 네. 제가 먹었어요. 잠깐만, 잠깐만. 또 지나간다.
우와!
도망가요. 도망가.
야!
루트. <laughs>
어, 스텔스예요?
아.
뭐야, 뭐야?
정지시킬 수가 없어. 안 돼.